저희 수수 영어 댄스 학원은 거창군 아림로 이 길에 위치해 있으며 십오 년 경영차에 있습니다. 저희 학원에서는 유초등반부터 시작해서 성인반, 자격증반, 그리고 입시반 등을 여러 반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신나는 댄스와 즐거운 영어 스피킹으로 사교육비 절감은 물론 두뇌 발달로 학습 효과 향상과 사회성이 발달됩니다. 세계를 강타한 팬데믹의 여파로 삼 년이 지나다 보니까 경제적인 압박에 시달려 있, 시달리고 있었고, 그 돌파구를 찾고자 거창군 홈페이지에서 희망 리턴 패키지를 보았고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희망리턴패키지 사업을 시작하고 나서부터 다양한 강사님들의 교육을 받고부터 저희의 경영에 대한 지식이 너무나 부족하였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희망리턴패키지 사업을 시작하면서 질적, 양적으로 경영 지식을 획득하게 되었습니다. 희망 리턴 패키지를 만나고 난 후 경남 신부와 멘토님 그리고 다양한 강사님들이 콜 서비스를 언제나 친절하게 받아주시고 피드백도 해주셔서 어렵고 힘든 고난의 길도 동행해 주셔서 너무나 인상적이었습니다. 어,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